하스님 재미있는 컨텐츠 제공하고자 합니다.
말씀하세요. 어떤 재밌는 컨텐츠죠? 또 재밌는 컨텐츠를 제공하러 와주셨다니까 편하게 말씀하시죠.
제가 오십 대 중반 유저인데 오십 대 유저 데리고 게임 해주세요.
그거는 본인한테만 재밌는 컨텐츠 아닌가요? <laughs> 아, 오십 대 형님들 모시고 게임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? 나이가 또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? 배그를 같이 하는 데 있어서 의미가 있는 거지, 안 그래요? 나이는 상관이 없죠. 그럼 말 나온 김에 혹시 오십 대 형님들 여기 계십니까? 누구누구 계세요? 오십 대 형님들 편하게 채팅 한 번씩 쳐주세요. 오십 대입니다 하고. 오십 대 형님들 또 참여하시면 사십 대 분들도 갑니다. 삼십 대 가면 이십 대도 갑니다. 어, 십 대는 좀 힘들어. 어, 이거 십구 세 게임이라서 엄마 허락받고 해야 돼. 십 대는. 알았지? 반갑습니다. 잘 들리시나요?
예, 안녕하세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 또 다른 분들은?
여, 여보세요?
예, 여보세요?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사십 대, 오십 대 형님들 스쿼드입니다, 여러분들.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한 분이 오십 대 스쿼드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갑작스럽게 모인 멤버입니다. 다들 구독자분들이시고요. 다들 배그 열심히 하고 계시죠? 뭐지? 왜 다들 조용하지? 형님들, 형님들이 저 버스 태워주셔야 돼요.
예.
하실 수 있죠? 전 믿습니다, 우리 형님들의 파워를.
저 나갈게요.
응.
<laughs>
어우, 쉣.
아우, 샷건 까비.
아,
어쩔 수 없었어, 이거 샷건이라. 다시 다시. 이제 좀 긴장 좀 풀리셨죠? 형님들 너무 대화 너무 딱딱해요. 혹시 제가 남성이라 그런가요? 제가 여성 유튜버였으면 이렇게 안 했을 것 같은데 우리 성님들
아니, 원래 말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.
너무 긴장들 하셨다.
나이 먹으면은 말 많으면은 말 많다고 뭐라 해요.
아이, 아니에요. 이 게임 하면서는 말 많은 게 좋은 거예요. 괜찮아요. 우리 형님들이 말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. 저 약간 군대에서 행정보호관님 세 분하고 게임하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. 너무 무서워요. 약간 중대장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<laughs> 혹시 집에서 게임하시는 분들
저요.
예.
눈치 보이죠?
<clears throat>
음, 아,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개웃겨. 기침으로.
어이, 죄송, 죄송.
왜요 왜요? <laughs> 왜 기침을 하지? 서로 막 운전 때문에 눈치 주는 것 같은데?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혹시 지금 약주 드시지 않으셨죠?
<laughs> 운전 이상하게 하나 본데?
옆으로 타세요, 이 번님. 삼 번님 옆으로 타세요. 제가 운전할게.
<laughs> 사 번, 사 번 형님 죽어가는데요? 구상 먹어야 될 듯? 혹시 구상 많이 있으신 분?
오, 나 구상 한 개도 없네.
나도 없음. 망했어.
원래 구상 같은 거는 죽이고 먹는 거예요.
오, 멋진 마인드.
아니, 반창고도 없는데?
반창고가 없다고요?
아, 반, 반창고가 뭐예요?
어, 붕대, 붕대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다리에 여기 한 명 있고 여기 밑에도 있어요.
아, 지금 다리가 문제가 아닌데요?
둘 컷.
내가 어떻게 해서든 이 사람들을 자꾸 풀어야 되는데. 안돼 우리 형님. 아우 나 이거 위에도 있어요 한 명? 아 까비. 다시 다시. 아 근데 요즘 뚱뚱이님 바쁘셨어요? 한동안 안 보이시다가 또 오랜만에 오신 것 같아가지고.
아, 예, 좀 바빴어요, 많이.
오래되셨잖아 저랑. 엄청 오래되셨죠?
꽤 됐죠?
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참 좋네요.
아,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애들한테 자랑해야 될 것 같아.
혹시 자녀분도 저를 아나요?
알죠? 구독하라고 하죠, 제가.
오 감사합니다.
왼쪽에 새 떨어
예. 그 창고로 가면 위험해요.
어머.
창고로 가면 위험해요.
오, 오, 오.
창고로 가면 위험합니다. 그 컨트롤하고 더블유 누르세요. 그냥 쭉 날아올 수 있게끔. 형님들 웬만해선 이쪽으로 빠져야 돼요. 거기는 많이 늦어요.
난, 난 죽었어.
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요.
오.
열심히 뛰세요. 쟤네 총 갖고 이쪽으로 오거든요.
도망가자.
우리 총 먹고 빨리 백업해줘야 돼.
도망가자. 오? 차 타고 온다.
개피 이쪽으로 오셔야 돼. 올 수 있어요?
멀리 가버렸는데요?
우리가 엄호할게요. 이쪽으로.
아, 또 나를 또 무시하고 가버리네. 아, 저런. 개, 개똥강아지.
<laughs> 솔직하게 얘기해봐요. 방송이라서 개똥강아지라고 한 거죠.
저, 저, 참고로 우리 손주들이 들으면은 안 돼서 항상 말을 이쁘게 합니다.
아. <laughs> 가족분이 지금 보고 계신 분 안 계시죠?
이제 보면은 아들놈이나 보고 딸내미는 이런 방송 안 좋아하니까 딸내미는
예? 이런 방송을 안 좋아한다고요? 어떻게 그런 말씀을? 어떤 방송이죠 제가?
아니, 제가 얘기하는 이런 방송이라는 거는 뭐라 그래야 돼? 에미사 필요하신 분.
어? 에미사, 그, 에스알, 저, 저 쓸게요.
에, 에미사고요. 에미사고 오탄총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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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안 쓸게요.
<laughs> 아니 아까 분명히 에미사고라고 안 들리고 나도 에미사라고 들렸거든요. 엠투포? 낚시 좋았습니다.
에미사구 핑 좀 찍어주세요.
그 옆집에 있어요. 옆집에. 이번님 바로 옆집에.
예.
예, 거기 이 층에.
아, 나 삼 번이구나. 죄송합니다.
아, 진짜 왜 그러세요?
<laughs> 어, 이제 어 이제 말 좀 많이 하시는데요. 어 좋습니다. 이거 조금 더 하면은 알아서도 이제 잘 하시겠어. 가운데 들어가는 거는 좀 무리니까요. 천천히 보면서 갈게요. 우리 뒤에서 오는 지각생도 체크해야 돼요.
오.
글라이더 쐈어요?
한 대.
어 아, 아니에요. <laughs> 못된 거 배웠어요 형님.
<laughs> 맞추지도 않았어요. 근처도 안 갔어요. 총알.
네.
진짜요? 거리 충분한데?
거리가 충분하다고요? <laughs> 이게?
차 내려와요, 차.
차 이쪽으로 올 거예요. 긁을 준비. 긁어요. 나이스. 좋았어. 우리 형님들 샤샤. 이거 위에 있어요.
꼭대기 하나 있고.
네, 꼭대기도 있고. 오케이, 나이스. 내려 꽂아버리기. 저 앞에 있다. 십 방향. 개피 타세요. 자, 형님들 저한테 오세요. 형님들.
아, 타세요, 타세요.
제, 제 먼저 눕힐게요.
타세요, 타세요.
아, 뭐야. 아, 형님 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. 천천히 바로 앞에 개피 도와줘요. 얘 먼저 같이 잡아줘. 여기 핑 찍은데.
아이씨.
아, 이거 한 명 뿌락지한테 다 죽었다.
아.
까비. 아, 형님들 저 때문에 늦게 들어가셔가지고 혼나시는 거 아니에요?
진짜 멀리서 째려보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 <laughs> 아, 집이시구나.
아, 오, 오, 우리 집사람 자고 있으니까 괜찮아요?
<laughs> 멀리서 째려보고 있는 게 너무 웃기다.
차 하나 올라와요.
차! 총 스탑! 총 스탑! 총 stop! Hide! 대기하다 쏴버려요. 붙었어요. 나이스 샷! 좋았어요 형님들. Good.
위에 있어요, 위에 있어요.
얘 보시에요. 우린 이쪽 먹으면 돼요. 이쪽으로 형님들, 이쪽으로. 형님들 그거는 사람이 아니옵니다. 이쪽으로 오셔야 합니다. 아, 이 세대 맞았는데 왜 안 죽어?
이 번 핑.
여기 핑 내려갔고요.
아이고, 안 때려.
둘 다 컷. 마무리하세요. 마무리. 누가 싸요 우리? 아, 형님들 우리 위치 좋아요. 파란 핑에서 오는 거랑 뒤에서 오는 거 잘 체크하셔야 돼요. 아셨죠? 지금부터는 우리 치킨각 떨어졌어요.
예.
지금부터 우리 집중만 하면 치킨 먹을 수 있습니다.
한 대 one hit. 내려갔고 하나 기절. 여기 있어요. 오는 적 조심. 여기 뛰어요. 저기도 다 와요. 바퀴 먼저 깨고, 바퀴 먼저. 나이스, 잘한다. 하나 기절, 둘 기절. 기절하는 거 볼 필요 없어요. 밑에 내려간 거. 나이스 치킨! 좋았다.
오, 이렇게.
야, 우리 진짜 잘 잡았다 위치. 이야, 나이스. 우리 모여서 춤 한번 추죠. 이쪽으로 오시죠. 좋았어요. 제 옆에 와서 F를 누르시지요.
왜 나는 안 움직이지?
좋았어. 수고들 많으셨습니다. 정말 즐거웠어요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그래도 오늘 치킨 먹어서 다행이네요. 다음에도 또 기회 되면은 이렇게 참여해주세요.
네,
네,
네.
알겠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